팬들이랑 하는 생일 파티인 줄 아는 거예요?
한 50명 모여 있는 줄 아세요?
3, 2, 1 하면 눈 떠주세요.
뭐야? 뭐라고 긴장되지? 어, 뭐야? 왜 나밖에 없어요? 뭐야? 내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있어. 어? 뭐야 이게? 가요? 슬기 만나려고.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일본 출장을 이번에 좀 길게 다녀와가지고요. 거기서 이제 일본에서 되게 바쁘게 보내서 제가 이번 생일을 처음으로 못 챙겼어요. 그래서 좀 아쉽던 차에 그래도 팬분들이랑 또 이렇게 뭐 준비를 해주신다고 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일단 씻어야 되거든요. 아직 씻기 전이에요. 세안을 해야 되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일본 출장 갈 때도 이제 챙겨갔었던 평소에도 자주 쓰는 클렌징 폼입니다. 이제 여름이잖아요. 이제 여름이고 해가지고 또 막 날씨도 더워지고 땀도 많이 나고 이게 사람이 이제 피부 컨디션이 또 중요한 그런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제 또 피부 타입에 맞는 그런 또 제품을 찾아서 클렌징을 해야 되는데 진짜 저는 계속 이거를 실제로 쓰고 있었던 제품이었거든요. 이번에 너무 감사하게도 <laughs> 그런 광고가 들어와서 뿌듯한 마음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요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진짜 여러분 세안이 중요합니다. 아침 그리고 밤 진짜 꼼꼼히 세안을 해주셔야 돼요. 클렌징이 진짜 피부 관리의 첫걸음이거든요. 이 제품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여러분이 진짜 많이 아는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그 센카 퍼펙트 휩 페이셜 워시 아시죠 여러분? 얘가 이제 쫀쫀한 그 생크림 탄력 거품? 이 거품 자체가 엄청 쫀쫀해요. 세안이 진짜 잘 될 것 같죠? 이 거품 덕분에 손이 직접 얼굴에 닿지 않아서 피부 자극이 일단 덜합니다. 그리고 이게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세안해줘서요. 이제 밤에 스케줄 끝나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이걸로 세안을 하면은 진짜 말끔하게 청소를 해준답니다. 그리고 저는 낮에는 주로 이 아이로 세안을 합니다. 센카 퍼펙트 휩 카밍 시카. 얘는 굉장히 순한 약산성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부 자극도 덜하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좀 피부가 좀 민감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니까 이럴 때 이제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주면 이제 피부에 자극도 안 가고 훨씬 좋죠. 그래서 아침에 저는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걸로 클렌징을 해주는데 아침에 이걸로 클렌징을 하면 일단 촉촉함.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순한데 클렌징까지 정말 말끔하게 된다. 순하다고 해서 또 클렌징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두 가지를 다 해낸다. 아, 진짜. 얘는 향도 좋아요. 클렌징을 했는데 일단은 피부가 당기는 게 없어. 피부가 당기는 것도 없고요. 완전 촉촉해요. 헉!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뭐 저는 이제 화장을 막 진하게 한 거보다 연하게 한 게 훨씬 예쁘다. 그러니까 민낯의 중요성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클렌징 폼이 진짜 큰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고마워. <laughs> 이따 밤에는 저는 또 이 파랑이 또 클렌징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생일 파티가 재밌었는지 한번 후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저 이제 오늘 준비하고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이제 가시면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언니가 아마 한 10분쯤 오실 거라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저희가 언니를 모시고 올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노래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면 들고 깜짝. 네.
불 붙여서 하는 거죠?
아, 네네. 불 제가 붙여드릴게요, 불을.
네. 그러면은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마 언니가 이 가운데에 서 계실 거예요, 저렇게.
네, 제가 여기 이렇게 등장하면 되나요?
네. 네.
아무것도 모르세요.
제가 근데 한번 실수했어요. 그러니까 언니 저희 다음 주에 만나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언니 생일이라서 문자하면서 전혀 이게 그건지 몰라가지고 그랬더니 우리 다음 주에 만나? 이러길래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이렇게 했는데 촉이 좀 좋은 편 아니에요?
근데 대화 나눈 거 보면은 조금 속으실 것 같기도 해요.
도착하셨다고 해서 제가
네네.
그 소란스러운 그거예요?
아, 네네네. <laughs> 저도 속았어요.
진짜 같다. 눈을 가리면 속을라나?
중간부터는 눈 감고 올라가셔야 돼서 꼭 감아주셔야 돼요.
응? 뭐, 네. 의미가 있어요, 이게?
아니, 진짜. 조금만 대기해 주세요.
네. 뭔 소리지?
3, 2, 1 하면 눈 떠주세요.
뭐야? 뭐라고 긴장되지?
3, 2, 1, 짜잔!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왜 나밖에 없어요? 뭐야? 왜 나밖에 없어? 저기 있나? 뭐야? <laughs> 뭔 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 괜찮으세요?
깜짝이야! <laughs> 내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있어. 어? 뭐야 이게? 가요? 슬기 만나야 될 거.
뭐야?
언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리는 어느 날.
엄마, 어떡해. 엄마, 잠깐만. 어머, 어떡해, 이게 뭐야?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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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 어떡해, 잠깐만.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잠깐만요.
언니!
잠시만요. 어떡하지, 잠깐만.
생일 축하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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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언니, 어떻게 진짜 설레는데?
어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해. 아니, 잠깐만, 이걸.
언니!
어머, 어떡해, 잠깐만. 어떡하지? 어머, 어떡해.
생일 축하해요, 언니!
뭐야. 엄마, 뭐야. 아니, 이 바쁜 애를.
어떡해. 아, 저 하나도 안 바쁨.
어머, 어머, 고마워.
아!
잠깐만. 나 눈물 날 것 같아. 뭐야.
언니!
아, 어떡해, 뭐야.
제가 왔어요.
아, 뭐야. 우와.
아, 어떡해, 언니.
와, 뭐야.
저 진짜 너무 좋아해서.
와, 뭐야. 나 오늘 아침에도 뮤비 보고 있었는데, 잠깐만. 어머, 이건 좀 아닌데?
일어나시. 아유, 아유.
어떡하지? 야, 잠깐만.
언니 또 생일이니까 제가 축하하러 왔죠.
어떡해. 뭐야.
저 선물 있어요.
애를 무슨 협박을 한. 얘 지금 앨범 어제 그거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또 따끈따끈한 저희 앨범 있고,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선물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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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를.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해요. 어떡해, 어떡해.
<laughs>
이번에 아이린 슬기 앨범이, 이 유닛 앨범이 5년 만에 나왔어요. 여러분, 어디 보면서 하면 돼?
우와, 우와.
일단 앉아서, 그래, 앉아.
네네네. 네.
우리 슬기 앉혀야지. 어머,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그래서 저는 오늘을 계기로 언니랑 또 자주 보고 싶어서.
진짜요?
우리가 맨날 보자 보자 했는데 못 봤잖아요. 언니 막 스케줄 있어서 초대도 못 드리고.
아, 오늘 박카스 괜히 먹었다. 너무 흥분 max인데? <laughs> 잠깐만. 아, 박카스를 먹을 필요가 없었는데? 야, 세상에, 잠깐만, 뭐야, 슬기야. 뭐, 내가 슬기라고 편하게 부르지.
네, 편하게, 언니.
그치? 고마워. 진짜 뭐지? 왜 나왔어, 이거?
<laughs>
<laughs> 그래서 레드벨벳 이걸 깔아놨구나. 나는 진짜. 아, 나는, 아니, <laughs> 맞네.
그러네.
아, 슬기가 저번 주에 그 생일 축하한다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또 이제, 너무 고마워. 이러고 있네? 언니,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봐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서, 다음 주? 우리 뭐 같이 해? 이랬어. 나는 왜냐면 들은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슬기가 바로, 아, 아닌가? <laughs>
처음에 저는 언니가 크크크크 했을 때만 해도, 아, 이거 내가 말하면 안 되는 언니가 눈치를 챘나 보다 해서 크크크크를 또 제가 많이 보냈어요.
이거 크크크크 겁나 많아, 겁나 많아.
크크크크크 이거 하다가 아, 아닌가 봐요.
아, 귀여워. 이거일 거라는 건 상상을 못했어.
그쵸?
왠 줄 알아? 제작진이 이중 서프라이즈를 지금 준비한 거야.
아,
매니저한테 물어봤어. 이날 못 찍어요? 하니까 누나 생일 파티 서프라이즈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서프라이즈인데 나한테 얘기하면 어떡해?
오, 서프라이즈인데 어떡해.
그래서 매니저가 아 죄송합니다 누나 모르는 척 해주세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은 안 되겠네 하고 피디님한테 물어보니까 아 네, 아 사실 이거를 서프라이즈 할 수 없는 건데 팬분들이 모여 계셔서 놀라는 척 해주세요.
아,
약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상황이 당연히 이 안에 슬기가 있을 거란 생각은 못하지. 나는 깜짝 놀라는 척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내 눈을 가리고 이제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
아, 제가
아니, 아 진짜 나 미치겠다.
너무 행복하다. 아니, 언니, 근데 어떻게 저를 좋아하시게 된 거예요?
어? 어? 아 얘기가 길어. <laughs> 잠깐만. 그래서 아이린 슬기 앨범이 틸트라는 앨범이잖아요.
네네.
틸트가 그 약간 기울다라는 뜻이 있지.
오, 언니. <laughs> 맞아요.
<laughs> 기울다라는 뜻이 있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한쪽으로만 이제 기울어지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제 둘이 이제 밸런스를 맞춰서
오, 맞아요. 언니.
성장해 간다라는 그 유닛의 이제 그 성장하는 그 방향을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앨범입니다, 여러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5년 만에 나온.
와, 이거 나도 힘들어하는 앨범 소개인데. <laughs> 진짜로.
<laughs> 야, 처음부터 이렇게. 아, 여러분, 사세요.
언니,
<laughs> 사세요.
제 앨범 까게 했을 때 그거 보는 것 같아.
<laughs> 여러분!
뭐 해줘.
와, 우리 슬기가 여성이 되어서, 섹시하고, 네?
뭐.
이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말을 못하겠네. 네, 진짜 우리 슬기는 이렇게 또, 앨범 준비할 때는, 뭐야? 어머, 하지마, 하지마. 너 나한테 flirting 하지마. 야, 나한테 손대지 마. 이거 오늘 샴푸 안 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어쨌든 이거는 약간 다른 무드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일단 사세요. 저는 슬기를 이제 봐야 되거든요. 어떡해, 어떡해, 너무 고마워.
아, 근데 진짜 저도 너무 언니한테 늘 고마워가지고
어떡하지? 아니야, 뭘, 내가 뭘, 뭐, 아니야, 진짜.
진짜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시고.
<gasps> 엄마야. 야, 이게 수빈이 마음이 이해가 간다, 약간.
아, 맞아. 그때 언니가 약간 조금 수빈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laughs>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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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거울 치료.
약간 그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 너무 궁금해.
그래서 내가 러시안 룰렛 때 첫 입덕을 했어. 사실은 이제 레드벨벳 우리가 막 데뷔 때 우리가 같이 막 했어, 활동을.
맞아요.
그때 뭐 애들 보고, 아, 너무 귀여워. 아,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는 사실 이제 막 일부러 좀 헤어 같은 것도 되게 비슷하고 해서 멤버 구분이 막 근데 주변에서 슬기 엄청 괜찮은 친구다라는 얘기는 예전부터 듣고 있었거든.
맞아요. 안 됐었죠. 우와, 네.
근데 러를 때 뮤비랑 이걸 찾아보다가 이 친구는 뭔데 이렇게 나의 눈길을 막 뺏어가지? 막 이러면서 오렌지색 머리였어.
맞아요.
오렌지색 머리고 체육복 같은 거에다가 이 빨간색 그 라인 있는 체육복에다가 이 딴 머리 뮤비에서 그치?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하고 <laughs> 첫 파트 나와가지고 아! 그거!
시크트로산 얘긴 베일 속에.
거기서 아씨 그거 아!
아하하하.
거기 했을 때 거기부터 해가지고 그 뮤비에서 너가 또 이제 앞에 나와서 하는 그거 이거야 해서 너가 막 이렇게 한 안무를 하는데 이제 내 머리가 같이 돌아버린 거지 그때.
어.
<laughs> 어머 세상에 하면서 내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멤버 이름이랑 다 외우고 이제 레벨도 좋아지고 그 중에서 슬기는 계속 그냥 점점 약간 빠져들었던 것 같아.
오. 음.
무대를 또 이제 너무 잘하니까 약간 <gasps> 되게
너무 고마워요.
되게 좋아했어. 되게 좋아하고 있어. 뭐지? 우리가 서가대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아 이번이 기회다.
맞아, 맞아. 아, 오, 맞아요.
이번에 아니면은 나는 영원히 이 친구의 번호를 딸 수 없다 <laughs> 생각에 막 하고 우리 같이 챌린지 했을 때 그랬잖아.
맞아요.
표현했잖아. 했는데 막상 또 막 이제 아, 뭐 너무 너무 이제 막 씹덕같이 <laughs> 보일까 봐 막 연락을 못 하겠는 거야.
아,
뭔지 아세요 그거?
너무 편하게, 편하게 언니 해도 되죠. 아, 오히려 언니가 연락이 없으신 거예요.
이게 더 씹덕 같나?
진짜.
<laughs> 내가 막 편한 언니로 연락하고 싶은데 아우 내 마음이 안 편해. 뭔가 약간 모르겠어. 그래서 모르겠어. 하여튼 그리고 슬기가 한번 초대를 했는데 밤에 영통이 왔어.
아, 맞아.
이거는 처음 말하는 거 막 얘기해도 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 이제 구사 친구들이랑 누가 슬기를 방해하는 거야?
놀고 있을 때.
이거 갖다 버려. <laughs> 그 구사 친구들이랑 아마 이제 한잔 하고 있다가 영지한테 영통이 와가지고 슬기가 언니 보고 싶대요 하면서 나한테 갑자기 이제 얼굴 보여주는데 아, 넌 술 먹어도 너무, 어머야, 술 먹어도 너무 귀엽더라.
네. 아, 네, 진짜요.
와, 난 진짜 이렇게 귀여운 생물체가 있어도 되나? 이거는
언니, 근데 왜 안 나왔어요?
사실 얘기하면은 그때 이미 나 술을 좀 많이 마신 상태였어.
아,
그래서 약간 제정신으로 조금 처음 봐야지 지금 많이 마셔서 나는 밤마다 시간을 비워놓을게.
어, 다음에. 언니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그것 좀 언니 잘 드시죠?
나는 너한테 다 맞출 수 있어. 술 예전보다 조금 늘었잖아.
마셔요, 마셔요. 마시는데, 오, 맞아요.
그치?
또 최근에는 많이 안 마셔서,
바쁘고 막, 그치? 난 아직 이게 꿈 같다.
이렇게 또 저를.
와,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아니, 근데 그래도 지금 좀 편해지지 않았어요?
내가?
아니에요.
어떡하지? 진짜 미치겠다. 잠깐만 먹고 있어. 나 포카 한 번. 와, 포카도 잘 찍어. 나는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누군가를 이렇게 막 좋아하면서 팬심을 이렇게 좋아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의 마음도 느끼고 원동력을 되게 많이 받아.
음,
막 엄청 노래 들으면서 막 엄청 좋아.
음.
무대 보면서 엄청.
열심히 해야겠다. 앞으로도.
아니야, 더 열심히 하지 마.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 챙기고 진짜. 와, 진짜.
언니는 또 계획 있어요? 응, 콘서트!
7월이지. 일본 콘서트 있고.
연습은 들어갔어요?
응, 들어갔어. 진짜 귀엽다. 어떡하지? 쉬는 시간엔 뭐해?
혼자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요.
헉, 나랑 비슷하네.
혼자 돌아다니면서 가고 싶었던 샵을 간다든지 아니면 혼자 밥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어. 어. 나도 혼밥 되게 좋아해.
오, 그 약간 그 도장 깨기 하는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뭐까지 해봤어?
오, 오. 저는 삼겹살.
아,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삼겹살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혹시, 잠깐만. 그 한식, 일식, 중식, 양식 그런 거 중에 뭘 제일 좋아해?
저 다 좋아. 다른 거 시키게요?
아니, 아니. 메모해놓게. <laughs>
저 가리는 거 없는데.
그래도 약간, 아, 너무 좋아하지.
양고기 이런 것도 먹어요?
나는 가리는 거 없어.
진짜요? 다음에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요. 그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양갈비? 그리고 만약에 술은 주종을 뭘 좋아해?
<laughs>
<laughs> 방송을 비밀로, 방송을 비밀로. 궁금한 거 다 알아.
저는 하이볼 좋아해요.
하이볼.
언니 어떤 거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이런 거.
양갈비. 다음에 혼밥할 때 불러주면 안 돼? 그 가게에서 따로 혼밥하자.
따로 혼밥 뭐.
<laughs> 그냥 보고만 있을게.
에.
그냥 일본에서 투어하는 날만 빼면 돼.
근데 언니도 진짜 바쁘겠다.
양갈비. 나는 근데 올해가 좀 바쁜 것 같기는 해. 올해가 혹시 사주 믿어?
믿어요. 언니 혹시 올해 좀 일이 많이 들어오는 챗GPT로도 사주 봐봤어요?
어. 아니, 그건 안 봐봤어.
그걸로도 요즘에
걔가 사주를 볼 수 있어?
되게 좀 생각보다 정확하게 나와요.
걔 해봤어? 챗GPT도 써? 기특해.
<laughs>
어떡해. 못하는 게 뭐야? 슬기는 못하는 게 없어?
챗GPT?
당장 안 생각나지? 그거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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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슬기는 완벽해.
운전도 잘 못하고.
운전? 나는 면허가 없어. 이건 잘하는 거야.
어?
아, 씨.
기력이 다 빨리는 거 아니에요, 오늘?
무슨 기력?
기력이 딸리는 거 아니냐고?
아니, 오늘 길 많이 쓰셔가지고, 에너지를.
내가 지금? 난 지금 너한테서 쪽쪽 빨아들이고 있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너가 힘들지 않아? 나 혹시 평소보다 되게 지금 차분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
<laughs>
슬기야, 발 한 번만 찍어도 되냐?
발이요?
발 한 번만. 어머, 발도 귀여워 진짜. 예쁜 구두 신었다.
왜요?
간직하고 싶어.
아니, 근데 우리 더 친해지려면
그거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더 막
저를 그냥 동생이라고 생각. 카라 멤버다.
동생이라.
제가 만약에 카라 멤버.
아, 그건 안 돼. 아, 그건 안 돼. 그거는 안 돼. <laughs> 그건 진짜 안 돼. 아, 그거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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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는 진짜 안 돼.
근데 동생들이 질투하지 않아요?
몰라 몰라 몰라. 어?
<laughs> 응.
아, 질투? 질투?
영지가 꽤 질투하는 것 같던데.
엄청 엄청 하다가 지영이 이제 좀 내려놓은 것 같고, 얼마 전에 영지 라디오 나가서도 얘기했는데 또 내가 슬기 얘기를 하니까 저도 뭐 같은 나이고 나 그냥 무시했어. <laughs>
저희 그러면은 놀 때도 같이 또 봐요.
그렇지 않아도 영지가 그랬어. 슬기 볼 때 언니 나랑 같이 봐야죠. 그러니까 <laughs> 영지 굳이 싶긴 한데 영지를 조금만 앉아있다 가라고 하자.
<laughs> <laughs> 잠깐 얘기를 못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처음은 조금 오붓하게 보고 싶어.
네, 좋아요, 좋아요.
처음에만.
언니 혹시 취미 있어요?
취미 많지. 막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어떡하지?
장르 어떤 장르 좋아해요?
이게 사람이 감정이 영향이 최근에 이런 상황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다 보긴 하는데 요즘 약간 스릴러. <laughs>
<laughs> 어떤 감정인 거죠, 요즘에?
아, 그러니까 약간 그냥 그런 거지. 이제 <laughs> 현실을 좀 잊고 여기에만 그냥 빠져가지고 그냥 집중할 수 있는 스릴러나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고 있어. 막 어떤 거 좋아해?
저도 다 좋아하는데 정말
응. <laughs> 아니, 신경 쓰지 마. 내가 하는 거 신경 쓰지 마. 그냥.
액션이나 느와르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액션 느와르는 싫어. 그리고 나는 원래 술을 좀 좋아하니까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그림 보는 것도 좋아하고.
언니 나랑 취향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약간 그래서 약간 이게 운명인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오, 진짜 이게 취향이 비슷하면 진짜 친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맞아. 뭐 밸런스 게임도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밸런스 게임이야?
맞아요. 약간 취향 맞추기 하려고 했는데 해볼까요?
슬기의 취향을 알기 위해서는 그런 것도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어떡해.
과연.
자, 하겠습니다.
안 맞으면 어떡해요?
보시고 3, 2, 1 하면 동시에 외쳐주시면 돼요.
액션 대 로맨스.
액션, 로맨스 3, 2, 1.
액션.
로맨스.
아니, 액션이야. 내 말은 아까 액션이 싫다고 해가지고 이 적어놓은 그게 기억난 거야. 난 액션 싫어해.
아니야, 진짜?
나는 액션 죽어도 안 봐. 와, 나는 남들 패고.
<laughs> 언니 액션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남들 때리고 이러는 거 진짜 극혐이야, 진짜. 아, 너무 싫어. 로맨스지.
자,
미쳤나 봐.
잠깐만.
춤, 노래 3, 2, 1.
춤?
춤.
오.
눈치 게임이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언니 너무 눈치 봤죠? 저 근데 살짝 요즘에 노래, 저도 노래긴 해요.
솔직히 난 노래긴 한데. 아, 그럼 다시 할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노래.
노래.
아! 어떡해.
노래.
천생연분인가 봐.
응.
전화 문자 3, 2, 1.
전화.
전화.
이거 약간 언니가 먼저 얘기를 하고 이제 들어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
내 얘기 먼저 말고.
아, 왜? 근데 슬기랑은 둘 다 기분이 너무 좋지.
다 괜찮아요. 맞아.
슬기야, 나 이따 여기다 사인해주면 안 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펜이, 나는 귤이잖아.
언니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또 그걸 느꼈어. 주황색.
맞아요. 저 그래서 선물 이거 끈 주황색으로 했어요.
나 봐도 돼? 엄마야! 어떡해, 진짜. 아니, 뭐 시간도 없던데 뭘 진짜 또 이런.
이건 아니고 귀여운 걸로.
미안한. 너보다 귀여운 건 없어.
팍 뜯어도 돼요, 언니. 팍!
와, 벌써 좋아. 여러분들이 제가 컵 매니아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다행이다. 집에 없는 거야 되는데?
이렇게 귀여워. 아, 귀여워. 엄마, 너무 귀여워.
귀여워요? 괜찮아요?
어떡해. 귀여워. 이거 어떻게 먹니? 너무 귀엽다. 얘 빼고 다 그냥 버려도 돼.
네.
진짜. 오, 너무 귀엽다. 어떡해.
뭔가 커피 넣어 마시면은 귀여울 것 같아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사도 너같이 귀여운 거를 진짜. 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언니 집 가면
제 집에 오세요?
갈게요.
<laughs> 진짜로요?
그냥 저는 진짜 언니랑 좋은 시간 보내고 싶어서.
아, 진짜. 나는 지금, 난 진짜 아까 눈물이 왈칵 났다. 진짜 나 약간 좀 쪽팔렸어. 좀 민망했어.
그리고
내가 이래도 된다고? 약간. 아니, 그래도 나도 연예인인데. 어?
맞아! 언니를 우러러보는 사람들 엄청 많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 투바투 수빈이를 생각하세요.
수빈이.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막 가수 앨범을 막 많이 내는 건 아니잖아. 오히려 내가 막 슬기 막 앨범 이렇게 내고 이러는 거 보면서 아, 너무 멋있다. 이렇게 오래오래 활동해줬으면 좋겠다. 약간 반대로 좀 처음으로 그러니까
맞아, 맞아요. 저도 그래요. 후배 친구들 보면서 헉, 이 친구들 앞으로 보여줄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미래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를 느끼고 있어요, 되게.
저를.
더 응원하게 되고 약간.
저는 근데 이제 또 그런 게 고민되더라고요. 이제 또 앞으로 계속 또 보여드릴 텐데 어떤 모습을 기대하실까? 이미 컨셉도 너무 다양하게 다 해봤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팬분들이 어떤 모습을 좋아해 주실까 좀 고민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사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슬기가 내주면 다 좋아할 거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슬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그냥 보여주면은 팬들은 그냥 꾸준히 내주는 게 되게 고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근데 힘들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막. 근데 그 와중에 그러니까 애를 바쁜 시간에
아니, 오늘은 저 힐링하러 온 거예요. 언니한테 약간 이런 응원의 얘기도 많이 듣고 그러면은 이제 활동 전에 힘 받아서 할 수 있으니까.
어떡해. 오늘 진짜 와.
오늘 정말 너무 종종 불러주세요.
네? 뭘 불러요?
응! 종종 불러주세요.
어디를요?
여기요. 할 거 없다! 그러면 저 불러서.
제가요?
응.
그건 그거 안 되죠.
아, 언니.
아니요.
같이 뭐 전시회 보러 가게. 같이 뭐 영화 보러 가게. 이런 것도 있고.
<gasps> 미쳤어요? 그거는 진짜 선 넘는 거야. 그거 진짜 선 넘었지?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진짜 편하게 연락. 네, 진짜.
너무 나도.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해.
언니.
어머! 어머, 무슨 말을 너무 그렇게 예쁘게 하니, 진짜.
아, 여기 있으니까 약간 플러팅하게 된다.
와. 진짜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좋아요. 좋아요.
틸트 여러분, 우리 아이린 슬기 저 응원하겠습니다. 슬기. 아, 너무 얘가 여기 있는 게 난 아직도 이상한데? 어떡하지? 이제 가는 거야? 진짜 아쉽다. 안 되겠다. 연락해야겠다.
응.
할 수 있을까?
네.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저도 많이 했어요.
그래. 아까 그 파랑이로 씻어서 아주 아주 촉촉한, 뽀송뽀송한 촉촉한 상태가 되었어요. 오늘 진짜 와, 말도 못하게 진짜 행복한 하루. <laughs> 와, 너무 선물 같은 하루를 보내가지고 너무너무 아직도 꿈을 꾸는 것 같은데. 엄마, 왜 눈물 나? 팬들이 왜 이렇게 보고 눈물 나는지 알아? 이게 되게 벅차면 이게 눈물이 나는구나. 와, 진짜 쩐다. 오, 야, 너. 아, 사인 안 받았다!